갯벌에서 밀물이 들어오는 걸 모르고 놀다가 숨지는 사고가 잇따르면서
방심은 금물, 정신을 차렸을 땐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
물이 빠르게 들어옵니다. 모두 이쪽으로 나오세요.
빨리 나와주세요. 순간의 욕심에 목숨까지 건다는 위험한 현장. 1m 르포에서 취재했습니다. 썰물 때면 드넓은 갯벌이 펼쳐진다는 인천의 한 해수욕장. 곳곳에 어패류를 채취하는 해루질객들이 눈에 띄는데요.
현재 12시 15분부터 물이 차오르고 있으니 위험구역에 계신 분은 해수욕장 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루 두 번 찾아오는 밀물. 속도가 빨라 계도가 시작되면 곧바로 갯벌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쪽만 돼도 다르네요.
이게 좀 힘들죠.
물기를 머금어 찰흙처럼 질어진 땅은 보행자의 발목을 붙잡고 고르지 못해 푹 꺼진 지형엔 이미 물이 차오른 상황.
사실 이런 데는 거의 어두워서 뭐 깊이가 가늠이 안 되네요. 발 넣기 전에는.
그렇죠. 이게 저희도 이게 딱 봤을 때는 이게 땅이 안 보이니까 저도 방금 멈칫한 것처럼 되게 조심조심하게 오셔야 돼요. 이런데 만약에 갯골 있으면 못 나오죠, 빠지면.
하지만 연이은 계도 방송에도 아랑곳하지 않는 사람들. 되려 막바지 속도를 끌어올립니다.
너무 위험한데요.
저렇게까지.
여기 좀 위험하니까.
아니, 내가 한 20년 다니 손을 잘해가지고 그래서 3대가 죽었어, 3대가.
3대가 죽었던 데인데 안 무서우세요?
저 안에 들어가지 않는데 뭐 무서워.
해경의 단속을 피해 오히려 갯벌 안쪽으로 도망치는 이도 있는데요.
그리고 인천에서 여기 우리 15가족이 15명이 왔는데 먹을 거라도 다 먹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안전을 위한 해경의 계도에도 막무가내인 모습.
근데 지금 물이 너무 빨리 들어오고 있는데.
나는 배에서 저 연안부두 꽃게 잡는 사람이 내가 여기 저 아래 보니 여기 친구 동생.
그분들 다 누구신데 여기?
아 여기 고향 사람이네 내가.
한참의 실랑이 끝에서야 안전구역으로 이동하는데 그때 물이 빠르게 들어온다는 경보가 울리고
여긴 너무 깊어 보이는데.
잠시만요.
순식간에 차오른 바닷물.
물살이 엄청 빠르네.
통행에 위험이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갯벌에 남은 사람들. 그 속엔 아이들도 보이는데 심지어
선생님!
밀물에 몸이 잠긴 해루질객.
눈 깜짝할 사이예요.
아까 가슴까지 빠지시더만.
아이, 여기 내 지형을 아니까.
지금 이제 물 곧 들어오니까 이제 진짜 나가셔야 됩니다.
알았어요.
저 보는 데서 빨리 나가셔야 돼요.
자칫 사고로 이어질 뻔했음에도 너무나 태연한 모습.
안전불감증이 심각해 보이는데 문제는 이런 해루질객들 한둘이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아직 안 나가셨어요?
물이 아무리 빨라도 우리 사람보다도 안 빠르고 이런 데서 왔다 갔다 하여 자꾸 가는 거지.
물보다 사람이 빨라요?
그렇지. 훨씬 빠르지. 10배는 빨라.
사람들 계속 안 나가네요, 진짜.
네, 좀 들어갈 법하면 저희가 지나가면 다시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설상가상 굵은 빗방울까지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선생님, 눈도 안 떠지는데 여기서 뭐 하세요? 네? 눈도 제대로 안 떠지는데 뭐 하고 계세요? 이게 뭐예요? 꽃게?
끝끝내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는 모습, 사고는 이렇게 방심한 순간 찾아옵니다. 해루질에 정신이 팔려 밀물을 인지하지 못해 갯벌 안까지 들어갔다 바다 한가운데에 고립되는가 하면 주차된 차량이 밀물에 빠져 사람이 차체와 함께 갯벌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등 갖가지 안전사고들이 속출하는 상황.
익수자 구조 완료, 구조 완료.
사고는 결국 인명사고로 이어져 작년에만 무려 갯벌에서 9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순식간에 들이닥친다는 밀물, 대체 얼마나 빠른 걸까? 해경의 도움을 받아 성인 남성의 키와 비슷한 장대를 이용해 직접 실험에 나섰는데요. 그 결과 1시간 만에 머리 높이까지 차오른 바닷물. 심지어 어깨에서 머리까지 잠기는 데엔 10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바닷물이 들어오는 속도는 성인의 걸음보다 무려 2배에서 3배가 빠른 시속 7에서 15km나 됩니다. 그렇기에 항상 물때를 잘 확인하셔서 고립되지 않도록 미리 육지로 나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밀물이 들어오면 물에 가려져 볼 수 없다는 이것.
현재 물이 보이는 쪽이 다 갯골입니다.
바로 갯골인데요. 한번 빠지면 움직일수록 더 깊이 빠져들어 자칫 목숨을 잃을 수도 있다고요. 그렇다면 갯골의 평균 깊이는 얼마나 될까?
꽤 깊네요.
거의 지금 아까 저희가 어깨 높이 체크하는 데까지 들어갔네요.
네, 맞습니다.
그 깊이만 무려 143cm.
장대 꽂으실 때 이렇게 사람이 만약에 발로 딛는다면 확 빠질 것 같은 그런 지금 상태인가요?
네. 무릎 정도까지 바로 빠져서 좀 당황스러워서 더 빠져나오려다가 더 깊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느새 밤이 찾아온 해안가. 갯벌에 어둠이 깔리면 해경은 긴장 상태에 돌입합니다.
21년도에 한 번, 19년도에 한 번 사망사고가 있었어요. 금지구역 지정돼서 이제 이쪽으로 진입하는 사람들 대상으로 이제 단속 조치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수욕장을 바라보고 레이저 오른쪽에 있으신 분들은 통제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사망사고가 두 번이나 발생한 위험구역이지만 출입금지 방송에도 해루질에 여념이 없는 모습.
여기가 위험한 이유가 그냥 눈으로 이렇게 스멀스멀 오는 게 아니라 저 뒤쪽부터 차서 이렇게 확 네, 갑자기 차기
갑자기.
순식간에요.
때문에 더 위험해요.
이게 소리가 다 물 들어온 소리죠?
네, 맞습니다. 선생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들어오시면 지금 저희가 단속을 하고 있어요. 초입에 공고판 다 적혀 있습니다.
출입 금지 구역이기 때문에 출입만 해도 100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지만
지금 당장 통제구역에서 벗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되는 단속에도 못 들은 척 갯벌 안에서 불법 해루질을 이어가는 사람들. 시간이 지날수록 물이 차오르고 땅은 점점 질어지는데
조심하세요.
네, 어우, 발이 안 빠지네.
저기 보시면 라이트 끄고 가시죠. 사람 맞나요? 사람 맞죠? 지금 레이저 포인트 지목되신 분 해수욕장 방면으로 이동해 주세요.
불 끄고 모른 척 하시는.
불 끄지 마시고!
불 켜세요!
아, 너무 답답하네요.
갯골이 도사리는 밤바다에서 조명까지 꺼가며 단속을 피해 다니고
지금 아까 전에도 몇 번째 선제적 조치를 했는데 과태료 부과하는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진짜.
네.
빨리 해수욕장 방면으로 이동 조치 바랍니다.
심지어는 해경의 통제가 어려운 먼 바다까지 나서는 사람들.
분명히 들으셨을 텐데 못 들으신 척하고 계속 들어가시니까
이해하기 어렵네요.
10분도 채 지나지 않아 발목 위까지 잠겨버린 물. 더 이상의 진입은 어려워 보이는데요.
여기 조금 위험해서 저희도 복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갯벌 활동 하시는 것도 다 좋은데 안전한 구역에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위험한 시간이나 물이 들어올 시간에는 꼭 안전한 구역 가셔서 저희 계도 잘 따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찰나의 순간 발생하는 갯벌 고립 사고, 그 뒤엔 안전불감증이 있었습니다.